어제 계속 놀았잖아. 오늘은 그러니까.
유유 타이거.
공주님, 이제 떠나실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 대저택 숙소에서 나가서 다른 호텔로 가는 날입니다. 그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렸습니다. 따다단. 여기가 저희가 오늘 묵을 클럽메드 푸켓입니다.
체크인을 마친 후 이제 각자의 방으로 이동해 보는데요. 남은 푸켓 여행을 어떤 공간에서 지내게 될지 무척 기대가 됐습니다.
우리 방 그래도 여기 옆으로 붙여주셨대, 언니 오빠 방이랑.
진짜?
어, 너무 좋지?
진짜?
표정 봐. 너무 좋지? 나 너무 입이 아주 찢어지네.
따로야?
뭐?
방 따로야?
뭐가? 아.
토끼님 뭐랑 다른 다른 어.
아. 아, 우리도, 우리 둘도 따로인데?
에?
너네랑 우리 엄마 아빠랑 방이 두 개야. 우리 방 따로야.
진짜로? 따로 자야 돼?
엄마 아빠랑 너네랑 따로 자야지, 오늘은. 나 우리.
바로 옆방이지.
어, 옆방이야.
다행이다.
잘 수 있겠어, 근데?
잘 수 있어.
무섭잖아.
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어, 연재, 여기 일단 여기 들어가 보자. <laughs> 우리는 저기 두 개. 자, 그럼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나라라라라.
아,
나라라라. 우와! 얘들아, 치치야! 치치야, 오늘 어떻게 언니랑 둘이 여기서 잘 수 있겠어?
모르겠어요.
어? 여기는? 우와, 화장실이구나. 아, 너무 예쁘다, 화장실도. 여기 샤워 공간, 그리고 여기가 변기. 얘들아, 왜 싸워, 갑자기?
연우가 자꾸 저기 나 자기 자리라고 하잖아.
잠깐만, 이거 소리 어디서 들리는 거야? 어? 아, 뭐야?
아니!
뭐야? 짜잔! 자, 여기가 저랑 타이거 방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들이 둘이 자도 무섭지 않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connecting으로 이어지니까 애들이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언니 오빠랑 같이 자.
근데 뭐라고? 뭐라고?
언니 오빠랑 같이 자야겠다.
같이 잔다고?
뻥이야.
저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갈 건데 여기가 클럽메드가 제일 장점이 아침, 점심, 저녁에다가 간식에다가 엄마 아빠는 막 맥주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돼 있어서 바로 한번 즐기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나가서 잔디로 가? 우와! 어!
여기 안 돼!
왜?
어, 들어오세요.
어, 여기 잠깐만. 여기 나린이, 다린이 맞나요? 어, 언니 있다!
여기가 나린이 다린이 방이에요.
와! 지금 유유 있잖아. 여기서 잔대, 오늘. 여기서 잔대.
아, 무슨 소리야.
네가 아까 그랬잖아!
아니야. 언니 오빠랑 같이 자야겠다.
같이 잔다고? 너 여기 침대 있잖아. 뒤에 봐봐. 뒤에 침대, 네 침대. 네 침대잖아, 저거.
엄마 뭔 소리야.
한 번만 누워봐, 한 번만. 꿀잠 잘 것 같아.
아, 딱이다! 점심 있잖아. 뷔페식이래. 어, 뷔페, 뷔페 대왕이잖아요, 우리 유유가. 아, 딱 봐도 메뉴가 많아 보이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위에 써있어요. 저쪽에 Italian. Korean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코리안 있다! 와, 반가워. 코리안은 보니까 탕수육이랑 볶음밥 있는 것 같고, 단무지 무침이 웬 말이야. 단무지 무침 웬 말이고, 아, 이건 역- 그냥 한국식 약간 국인 것 같아요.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메뉴들이 있었는데요. 뷔페 음식인데도 정말 정성스럽고 맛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날 아침 조식 때는 이곳에서 라면이 나왔는데요. 한국 사람, 외국 사람 할 것 없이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지금 아이들이 방을 같이 한 방을 쓰게 해달라고 시위 중입니다, 지금. 네.
엄만 괜찮으니까 이모 허락받아.
아, 이모!
아, 이모!
처음, 처음 진짜 처음 봤어요.
이모 깜짝 놀랐어 지금.
나린이가 저를 이렇게 큰 소리로 불러준 게 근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지금. 근데 알잖아, 너네 같이 쓰면 잠을 안 자. 잠을 안 잘 것도 알고 통제가 안 돼. 특히 너.
니네 엄마 왜 그러냐? 이럴 때 펑펑 놀고 공부할 적엔 공부 열심히 하는 거지, 그지?
맞아요.
그거 봐. 어, 니네 엄마 되게 나빴다.
내일 졸려가지고 눈 풀려 있고, 어? 괜찮다고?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삼 일 동안 게임을 하지 마. 진짜? 그럼 핸드폰 다 놓으세요. 야! 야, 방 바꿔, 바꿔주기까지 하는데 핸드폰 보게, 핸드폰 보고 그럴 거야.
그래, 어제 계속 놀았잖아. 오늘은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왜? 뭐 원하는 게 뭐야?
엄마한테 이제 조금밖에 안 나왔는데 한 번만 자게 해주면 안 돼?
자료 되냐고? 여기 여- 네 개가 다 연결됐으면 참 좋았겠다, 그지?
잘 준비 됐어?
네.
언니 오빠랑 잠을 같이 자진 못하지만 오늘 푹 자고 내일 재밌게 놀자.
그래도 입을수요?
오케이? 저희는 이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밥을 먹고 아이들은 키즈클럽에서 친구들이랑 또 재밌게 놀고 아이들이 가는 동안에 저랑 타이거랑 단 둘만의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날 아침을 먹고 또래 친구들과 선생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해 유유와 치치는 호텔에서 운영하는 키즈클럽에 갔는데요. 덕분에 엄마 아빠는 여행 와서 처음으로 자유시간이 생겼습니다.
자유부인 자유 아저씨입니다.
아저씨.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에 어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데 아이들은 절대 못 들어간대요. <laughs> 그래서 이럴 기회 아니면 사실은 못 가잖아.
오, 궁금하다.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진짜 이렇게 아이들 맡기고 나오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 와, 좋다.
오,
와, 여기 분위기 무슨 일이야? 와, 너무 예쁘다.
칵테일.
와,
그치? 맛있다, 그치?
완전 맛있어.
이게 사실은 맛보다도 분위기 내려고 먹는 거야.
어, 족발이었겠지?
아,
그날 오후 산책할 겸 아이들과 함께 숙소 밖 구경을 나왔는데요.
유유야, 엄마 아빠가 신혼여행 왔다고 했었잖아.
어리, 어리.
어리? 어리가 뭐예요? 우리 시장 가봐서 구경해볼까?
좋아.
유유 얼굴이 좀 환해졌어.
추억여행은 그만두고 길가에 있는 시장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와, 먹을 거 천국입니다. 배 좀 비우고 나올 걸 후회되더라고요.
직접 이렇게 구워주십니다. 감자 요리와 립. 와, 이거 뭐야?
자기 뭐 마실래? 애들 갖고 싶은 거 기념품 하나씩 사줄게. 하나씩 사고, 그리고 언니 오빠 거 하나씩 사. 한 개씩. 어. 어, 오빠 거 사고, 다린이가 언니 거 사. 알겠지?
나린이가 언니 거 사? 나린이가 언니 거 사?
어, 나.
<laughs> 나... 이, 이거야? 굉장히 <laughs> 심오한 그림인데 이거 나린이 언니 주면 당황할 것 같아. 나, 아, 토, 좀 너무 커서 가져가기 좀 언니가 불편할 것 같아. 어? 아, 귀여워. 이런 거 괜찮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두 개를 살 건데 전 두 개 다 마음에 들어서 하나는 다린이 오빠한테 고르라고 하고.
두 개 다 코끼리긴 한데 둘 다 이쁘다, 뭔가. 음.
그치, 약간 유리같이.
음. 또 이렇게 모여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한 방에서 항상 자는 시간 빼고는 몰려있어도 된다고 했더니 유유가 다린이 선물을 샀고 치치가 나린이 언니 선물 샀거든?
어, 어, 진짜요?
고르면 돼, 둘 중에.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고르래.
우와, 되게 예쁘다. 나 이거 고를래.
그거 맞지, 엄마?
오!
엄마 맞지?
우와, 대박이다.
진짜네? 예뻐, 마음에 들어?
네, 완전 예뻐요.
아, <laughs> 언니 선물, 아, 앞에.
마음에 들어?
아, <laughs> 고양이들의 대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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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코끼리 똥으로 만든 거건.
어? 어? 진짜로? <laughs> 아, 왜, 왜, 왜? 이 표정 뭐야? 다린아, 다린이 한번 감정해줘. 코끼리 똥이 맞는지.
코끼리 방구 냄새가 나.
아! 야, 그 나린이 언니한테 선물하는 건데 똥이라고 하면 어떡해, 이 녀석아. 짜잔! 마지막 날 아침이에요. 오늘 저녁에 출발해서 오늘은 일찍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간단히 먹고 호텔 앞 바다로 나가보는 가족들. 이곳은 카타비치인데요. 푸켓 삼 대 해변 중 한 곳입니다.
지금 치치는 지금 모래놀이 중이에요. 토깽이모가 사주신 모래놀이.
우와, 우와, 멋지다.
괜찮지? 저기 웬 개가 있어? 잠깐만. 오빠 개 있어, 개! 개 퇴치기 놓고 왔는데.
에이,
어?
어!
아니야.
아빠가 보호해줄. 어, 엄청 커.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홍수 물 난리, 물 난리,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야겠다. 난리도 아니다.
바다 구경을 마치고 나린이 다린이와 만나서 수영장으로 이동하는 가족들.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슬라이드. 사랑스러운 슬라이드를 타러 갑니다. 자, 슬라이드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비 엄청 맞아!
슬라이드 엄청나게 타고 이번엔 커다란 메인 풀장에 모였는데요. 물속에서 몸으로 말해요 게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맞춰보시죠.
캥거루! 땡땡땡. 어! 너 정말! 공주된장어. 공주된장어 뭐야? 템! 템, 템. 난 다 해볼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선생님이 아니야. 아, 우리 지금 동물하고 있었어.
두 번째.
아, 오늘 하필 가는 날 날씨 무슨 일이야?
다행인 게 비행기 뜰 수 있어.
저희가 비가 계속 왔거든요? 근데 진짜 마지막 날 이렇게. 그러네! 유야, 너 럭키 비키다. 그래도 비행기를 우리가 안전히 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자, 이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유야! 저기 나린이 다린이 언니랑 토깽이 이모 잠깐 오신대, 우리 보러. 우리 못 볼 줄 알았는데 얘 지금 계속 걱정했거든, 못 볼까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드디어 만났어. 다린아, 이거. 어, 아, 맞다. <laughs> 한국에서 보는 날을 기약하며 모두 모두 지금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이제 헤어져야 합니다.
토깽이네 가족들과 헤어지고 나서도 아직 출발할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출출해서 비행기 타기 전 간단히 간식을 먹기로 했습니다.
어디 어디 어디? 왜 뭐라고?
말라리나 카푸치노 저기
어디 어디? 어디가?
저기 네 번째 거.
어. 어, 어.
뭐 그래.
그 찬잔 얘기하는 거야?
응.
진짜 엄마 진짜 발레리나 카푸치노가 있는 줄 알았잖아.
아, 설마 김치라면.
이건 김, 삼양의 김치라면이고 삼양의 삼양라면. 그리고 타이거랑 저는 참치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마요네즈 묻어있어.
음.
와, 아, 너무 귀여워. 아우, 어, 진짜 맛있어.
손부터 닦고 그냥 앉아있어. 엄마가 나머지는 다 엄마가 알아서 할 거야.
옷 없지?
옷이 없어 지금. 라면 국물을 지금 치치가 모르고 다 떨어뜨려가지고 일단은 아, 지금 유유 바지가 다 젖었어요. 지금 타이거 휴지가 다 가방이 엄청 많아가지고 다행히 완전 깨끗하게 다 닦았습니다. 근데 유유가 지금 <laughs> 미안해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있어. 난리 난리.
바지깡이 없어?
어?
바지깡이 없어.
바지 가게가 있겠니 공항에?
내가 미안해서 천 원 줄게. 언니, 언니 미안해. 내가 내가 가서 천 원 줄게, 보답으로. 미안해. 천 원 줄 필요 없어.
어?
천 원 줄 필요 없다고.
유유야, 엄마가 찾았어. 바지 가게 찾았어. 저기 보여?
약간 할머니 옷이 보이는데?
야, 이게 어디야? 너 이렇게 젖은 바지 입는 거보단 낫지. 이게 얼마인지 일단 보자. 이게 지금 <gasps> 오만 원인데?
비싸겠네. 에헤.
백구십이면은 이오십, <gasps> 팔만 원인데? 아니 잠깐만, 엄마가 착각한 게 있어. 공항이라 당연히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팔만 원이 아니고 팔천 원이었어.
여, 엄마 여기.
그래, 백구십 밧.
어? 아니 그게 아니야.
이런 바지 어때? 이게 좋다고요? 너 학교 한국에 내려서 입고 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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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거 코끼리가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
아, 코끼리가 뭐가 무서워. 너무 예쁜데.
이거 어때, 엄마 이거?
이거 이것도 나쁘진 않네.
이거 해, 이거.
그래? 괜찮아? 허리 조여져?
이렇게 쪼이면 돼. 아, 쪼였어.
자, 이제 <laughs> 화장실에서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어른 거지만. 어때 어때? 좀 입으니까 편해?
제대로
라면 국물 튀었다가 지금 이렇게 되니까 너무 너무 좋아졌어 지금.
기분 좋아졌어. <laughs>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하루에도 기분이 한 이백 번씩 바뀌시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 뭐 나쁜 게 나쁜 게 아니고 이런.
드디어 탄다. 밤 비행기. 열 시에 타요. 열 시. 밤 열 시.
들어가서 김치찌개 끓여 먹어야지.
자, seafood, seafood 궁금하다. 해산물 파스타. 우와. 타이거 배고팠어? 아니, 저는 페퍼가 들어간 소고기 백반. 맛있겠다.
어, 물 잡으라고 해, 연우. 연우 물 안 흔들리게 잡으라고 해. 물, 물. 오늘따라 엄청 흔들리네.
다행히 비행기가 더 많이 흔들리지는 않았고 여섯 시간이 지나 한국에 도착했는데요.
한국 되게 추운데, 야, 너 바지 다 풀렸어.
바지가 끌린대.
아, 바지 다 풀렸다. 잘 냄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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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쫄쫄이님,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네. 어?
넌 뭐야? 너 왜 이래?
응?
뚜.